상은 원장님네 샵에 놀러 왔거든요.
네, 저희 샵에 제가 패션위크 갔더니 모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다 쓰고 있는 거예요.
따라라라따. 네. 엥? 네. 네.
이거를 한 십 분만 붙여놓고 메이크업을 시작해도 너무 네, 이거를 바르잖아요?
응. 응. 잘 먹어요. 네.
진짜 어려 보여요. 정말 얇게 커버력을 딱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제가 거의 일 위로 뽑았던 여신화 시켜주는 게 전 중요한데 그럴 때 이걸로 인간미를 없애드립니다.
아. 어.
화장품 거의 재벌에 가깝기 때문에 제 제품은 빵꾸가 잘 안 나요.
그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박 대박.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상은 원장님네 샵에 놀러 왔거든요.
네, 저희 샵에
따라다라따. 상은 원장님의 화장대 중에서 진짜 인생템들, 찐템들 하나씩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뿅.
뿅. 와. 키즈 채널 아니죠? <laughs> 장비를 좀 가져오겠습니다.
네네. 어, 장비? 오.
혹시 따라와 주실래요?
네. 오.
<laughs>
어, 처음 보는 앵글이에요. 와, 미쳤다.
고요.
뭐예요?
이것은 베이스 파운데이션만 있는 트레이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얘를 이제 음지에서 꺼내 갈게요.
네. 네. 꺼내놓으시는 건가요? 우와, 우와. Wow, wow, wow.
자, 그리고 뭐 그래서 약간 여기도 이제 수납이 불가해서 이런 데도 다 기초 제품이 숨어 있습니다.
네. 이 차 트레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어. 네. 네. 어. 어.
여기는 살짝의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응. 아, 뭐죠?
고객님들이 고가를 내고 오시잖아요.
네.
그래서 살짝의 퍼포먼스 브랜드들도 있고요.
아. 그러네요.
근데 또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거는 사실은 이제 제가 너무 많이 써서 제 공간 안에 있는 애들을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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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빵꾸템들.
네, 그런 애들이 이제 여기랑 이곳에 있습니다.
어. 오오오오.
제가 이거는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네, 선물로 진짜 많이 보내주실 정도로 진짜 많이 쓰는 제품이거든요.
네. 스킨 천사. 네. 오. 아,
피부 속수분 딱 채워주고 피부 진정해주는 게 진짜 좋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 오셨는데 뭐 웨딩이면 팩이라도 붙여놓는데 그냥 왔는데 팩부터 막 붙이고 할 순 없잖아요.
오. 응. 응, 응. 응, 응, 응.
너무 오래 걸리고 하니까.
음.
그럴 때 좀 피부 정돈이 안 되신 분들은 이거를 한 십 분만 붙여놓고 메이크업을 시작해도 너무 네.
네. 응. 응. 잘 먹어요.
그리고 얘가 다 떼고 나서 텍스처가 밀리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얘가 그래서 좀 가볍게 어려 보이게 잘 만들어줍니다.
네. 어, 어. 어. 음. 그럼 첫 번째 단계 보통 요걸로 좀 진정을 시켜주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샵 쌤들이 이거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는 거죠.
사봐야겠다. 이지, 역시, 역시.
그래서 아무래도 샵, 이 유튜브를 안 하시더라도 샵으로 브랜드에서 선물을 진짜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어. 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정말 여러 제품을 써보는 편인데 그중에서 이제 골라서 특히나 써보고 있다는 거는 진짜 좋은 거니까.
네네네. 응. 응. 그쵸. 이유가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으로는 얘는 이엘티 제품인데요.
이건 뭐예요? 응. 이 티?
약간 패드가 샵에서 쓰기 너무 좋게 생겨가지고 써봤는데 진정이 잘 되고 수분 정리 잘 돼서 요즘에 손이 많이 가요.
우와. 음. 네. 음.
고객님 만약에 뭐 홍조가 있으셔.
네.
그러면은 열감 올라와 있잖아요. 그 위에 딱 붙여놓고 가라앉을 때까지 메이크업 시작을 잘 안 해요.
음. 지금.
무조건 다 가라앉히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또 많이 쓰는 게 저기 달바 디바이스 있거든요.
어. 오. 네네. 이것까지도 써주세요?
네, 쿨링 모드가 있어요.
네. 저 샵에서 디바이스 써주신 거 처음 봤어요.
진짜요?
네.
디바이스가 무조건 짱이죠. 제가 과학적으로 할 수 없는 걸 해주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화장하기 전에 이걸로 낮춰드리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지금 여기 대보시면은 고객님들이 여름에 막 더워하면서 샵에 들어와가지고 토너 패드 같은 거 붙이고 이걸 해드리잖아요?
응. 미쳤다. 어. 네.
그럼 춥다 그래요. 제가 샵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수분 충전 다음에 이거. 근데 수분 충전보다 이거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이럴 때.
그쵸, 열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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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 쫀쫀하고 약간 진정된 피부 위에 베이스를 올리면은 다 잘 먹죠.
어, 뜨지도 않고.
네.
요 친구랑 요 친구는 좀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둘 다 진정이 좀 잘 될 것 같은데?
음, 진정에 조금 특화된 거는 예, 예.
응. 예. 진정은 얘가 짱이다.
어느 수준이냐면 혹시 저한테 도매가에 주실 수 있나요? 많이 살게요. 이 정도.
어, 너무 좋다. 이 멘트 너무 좋다.
샵에서. 왜냐면 샵에서는 그 도매로 가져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는 제가 뚫었죠.
그쵸? 어, 네. 그러면 얘가 조금 약간 일 티어인 걸로.
네, 일 티어 완전.
으흐. 오, 좋습니다.
저는 근데 기초 제품을 되게 진짜 간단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에 제가, 제가 좋아하는 거는 메노킨.
네. 어, 네. 네.
메노킨 제품이던 다른 버블 텍스처던 상관은 없는데 저런 패드 제품으로 이렇게 흡토를 하면은 피부 속수분이 정말 잘 잡히는데 이 버블을 쓰면은 피부 표면이 진짜 잘 잡힌다고 해가지고 혹시 안 언니 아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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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네, 알죠?
안 언니가 임상 실험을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오!
네. 어.
저는 과학적 증거 굉장히 신뢰하거든요.
응. 어.
그래서 그 뒤로는 내 피부 속을 채웠으니 이제 결을 잡겠다인데 메노킨은 이제 샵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쓰시는데 보습감이 좀 잘 남아서 샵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응. 네. 어. 네, 네. 오, 건성들한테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좀 안 찝찝하게 잘 먹어 들어가니까.
응, 응. 음.
그래서 이 정도 바르고 피부 타입 컨셉을 잡아주실래요, 그러면?
어. 아, 제 피부, 모공, 흉, 약간 각질 피부.
어, 어, 어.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응.
그러면은 이렇게 뭐 잡았어.
네, 잡았어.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잡았어.
네, 루틴 좋아요. 어.
이 다음에는 저 이거 바를 것 같아요.
네.
네오젠 글로우.
네.
이 수분 크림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피부 결 정리가 좀 잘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봤을 때 피부 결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다 하면은 이 제품을 좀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거 바를 때 메이크업 잘 받고 싶으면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얇게 펼쳐서.
네. 네. 어. 어, 이게 되게 꾸덕한 제형이 아니네요. 수분감이 좀 낭낭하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뭔가 피부 표면을 쫙 한 겹 깔아주는 느낌.
음. 네.
그래서 스태프들한테 아, 그분 네오젠 그 크림 발라드려 이렇게 지시가 내려갈 정도로 요즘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럼 약간 각질 때문에 잘 뜨는 사람들? 응급 처방용?
아니요, 피부 결.
피부 결.
네. 각질은 아까 이미 다 잡았어야 돼요.
네네네네.
토너 패드랑 이거 버블에서.
저기. 네네. 네네. 에스네이처다.
이제 피부 결 잡는 건 에스네이처의 베이스 prep 요거 많이 씁니다.
우와. 음.
아무래도 약간 베이스 prep 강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텍스처들이 피부 표면을 딱 정리를 해주는데 마무리감이 되게 쫀쫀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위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이 파운데이션 얘가 잡아주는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네. 오. 요새 진짜 베이스 prep 쏟아지잖아요.
네.
그리고 막 그 뭐 연작도 유명하고.
네.
근데 에스네이처를 쓰신 이유가 있으세요?
마무리감 때문인 것 같아요.
마무리가.
네. 마무리감이 딱 이게 지금 제가 손등에 발라서 좀 쫀쫀해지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얘를 딱 붙이고 나면은 이 위에 쫀쫀하게 딱 달라붙어요.
어, 너무 잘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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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밀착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네, 네.
얼마 쓰세요?
이거 몇 통 썼을 거예요 아마.
진짜요?
네.
만약에 나 웨딩 해야 된다.
음.
결혼식 있다. 근데 이 신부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 할 때 좀 응급 치트키도 있으세요?
있죠?
어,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그건 무조건 팩.
팩이에요?
네. 응급 치트키로 하면은 센텔라.
센텔라 그 아까 그거예요? 스킨 천사?
네.
음. 아니 지금 주름김을 조금 방지해주고 싶다. 그러니까 눈밑 주름김이 막 되게 많다던데.
그러면 저는 그냥 뷰티 디바이스 써요.
응.
메디큐브랑 이거 요즘에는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톤 진짜 좋더라고요.
네. 메디큐브는 근데 이렇게 피부 쏠 때 이렇게 찌릿찌릿한데 얘네는 찌릿찌릿한 게 없어서 고객님들한테 제가 좀 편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일단 메이크업을 잘 먹으려면 피부 속수분이 채워져 있어야지 이제 잘 견뎌주는 거잖아요.
응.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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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래서 피부 속수분을 잡아놓으면은 모든 게 다 좋죠. 뭐 주름김 개선 이것도 결국엔 건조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건조해서. 음, 음.
그래서 무조건 답은 피부 속수분.
수분이다.
네.
음.
그래서 고객님이 딱 오셔서 앉았는데 피부가 딱 봐도 어, 이거는 뭔가 해야 되는데 하면은 팩을 일단 붙여, 붙이고 이제 생각을 하죠.
음. 음. 어, 어. 어.
오자마자 일단 붙여요.
어, 예.
그래놓고 팩을 뗐는데도 만약에 처치가 안 됐다 그러면은 뷰티 디바이스 무조건 하고, 근데 뭐 팩을 붙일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뷰티 디바이스 먼저 하고.
음. 음, 음. 어. 네. 아. 그러면 팩보다는 얘가 조금 더 효과 면에서는.
눈으로 봤을 때 진짜 좋은 거는 팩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과학이 증명을 해주니까 믿고 하는 거죠.
어, 어. 그렇죠.
네.
음.
베이스 일 차로는 붉은기도 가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맞아요. 커버력도 좋아야 돼요.
붉은기가 있다는 말은 이제 홍조가 있어서 피부 열감이 있다는 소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열감 때문에 분명히 리퀴드 컨실러 건조한 걸 바르면 여기서 다 뜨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쫀쫀한 거.
어, 밀착이 잘 붙는 친구.
예. 네. 그럴 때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쓰리씨랑 이 어바웃톤으로 갈게요.
아, 좋습니다.
쓰리씨 좋아하는 이유는 굉장히 쫀쫀한 텍스처감?
음.
그래서 이게 리퀴드 컨실러도 일반인 눈에는 그냥 리퀴드 컨실러로 보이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건조함과 촉촉함 이런 게 다 다른데 그냥 하나로 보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안에서도 정말 텍스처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보통 이 리퀴드 컨실러를 막 비교해서 발라볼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쓰진 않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잘 모르시는데 쓰리씨 제품은 굉장히 쫀쫀합니다.
네. 어. 음, 음, 음,
밀착도 잘 되고. 근데 제가 이거를 개봉한 지가 좀 돼서 좀 더 watery한 게 날아갔는데
음. 음.
오.
그리고 쉐이드도 우리 한국 브랜드다 보니까 한국인 컬러에 잘 맞는 쉐이드가 많아서 좀 더 이제 손이 많이 가죠.
네. 음. 네. 음. 선생님 이거 커버력 엄청 높을 것 같은데요?
네, 요거를 진짜 안전빵으로 저 많이 쓰고 그 뒤로 이제 제가 리퀴드 컨실러 없이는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오.
그래서 이제 리퀴드 컨실러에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데 어바웃톤에서 리퀴드 컨실러가 나왔네?
네. 어.
근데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살짝 신뢰를 안 하긴 했어요.
어, 어. 귀여운, 맞아. 저도, 저도. 저도 그래서 처음에 안 썼어요.
근데 써봤는데 웬걸?
음. 어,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
얘는 어때? 얘는 좀 얇잖아요. 그죠?
아, 예, 쓰리씨보단 좀 더 얇아요.
쓰리씨보다는. 음.
근데 커버력이 너무 좋아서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아니, 컬러도 진짜 다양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예, 쉐이드도 굉장히 많고.
아니, 쌤, 그러면 지금 컨실러만 여기에 지금 대충 봐도 백 개가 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저희가 한 육 개월 단위로 다 갖다 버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와중에 이제 계속 이제, 이제 이제 채워지는.
살아남는 애들이니까. 근데 또 이 중에서 추천해주신 게 쓰리씨랑 어바웃톤.
네, 맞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프라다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들어갔고, 저는 메쉬망 쿠션을 좋아하는 이유가 안에 입자가 얇아서거든요.
네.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공을 케어를 할 거잖아요.
응, 응.
이럴 때 입자를 너무 두꺼운 애들만 쓰면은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가 난리 나죠.
귤처럼 돼요. 귤 껍질처럼.
네, 이제 네. 일 차적으로는 이렇게 얇고 커버력 좀 있는 이런 제품 사용해서 일 차 베이스 깔아주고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주름을 피해서 리퀴드 컨실러 사용해서 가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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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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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쉬망 중에서는 그래도 저는 꽤 커버력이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요? 어, 저 한 번만 해주세요. 좀 촉촉하다, 되게.
네. 이렇게 메쉬망 쿠션을 쓰시면 주름에 확실히 덜 껴요.
어. 네. 아, 근데 진짜 입자 차이에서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꽤 손이 많이 갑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도 조금 신경 쓰이는데, 어, 저는.
이 친구들 넣어드릴게요. 아, 궁금해서요?
아, 아, 궁금해서 설명해 주세요.
아,
어, 뭔가 잘 쓰시는 제품인가 해가지고.
아, 일단 이 픽서 같은 경우에는 뭐 샵이니까 많이 쓸 수밖에 없죠.
네. 네.
일단 분사력이 좀 일정하고, 근데 쏘내추럴은 좀 유광으로 마무리할 때 써요.
어. 어. 네.
이걸 쓰고 나면 광택이 돌아서.
어? 저, 어.
근데 또 이것도 너무 많이 뿌려주면 일반인들이 나가서 수정이 아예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조금 쓰는 편이에요. 소량씩. 화보 촬영에는 오히려 이런 친구들.
어, 어. 그 뭐예요?
마르지엘라 메이크업 아세요?
광택?
네, 그, 그 제품인데요.
응, 알아요. 우와.
이렇게 좀 여러 번 나눠서 뿌리면 광택이 나는 그 마르지엘라 제품인데 얘는 한 번만 뿌리면 그냥 우리 촉촉한 피부 같아 보여요.
네. 네. 우와. 네. 응. 네. 우와.
그 마르지엘라 표현하려면 진짜 막 열 번 얇게 나눠서 뿌리는 거고, 근데 생각보다 안 오일리해요.
이게 오일리한 거예요, 지금? 그런데요, 진짜?
네.
어, 좀 소- 촉촉한데요?
그래서 저도 신기해요. 저도 화보 촬영 때 쓰려고 샀는데 한두 번만 소량으로 뿌리면은 일반인들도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응. 네. 네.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건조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꺼냅니다.
네, 네. 네. 아, 마무리에 뿌려주세요?
네. 온그리디언츠는 제가 기초 제품 너무 좋아해가지고 얘가 크림 미스트인데 그냥 분사하면은 그냥 촉촉하게 에센스 타입인 거고 이제 흔들어서 하면은 크림 미스트가 되는 거죠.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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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래서 요즘 겨울철에 건조하신 분들 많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오.
얘는 그냥 로션 안 바르고 얘만 뿌려도 안 건조할 정도로 진짜 크림 미스트 완전 시도 때도 없이 사용합니다.
네. 얘는 보습이 진짜 정말. 아, 중간중간에 건조하신 분들?
네, 네. 그리고 저희 뭐 신부님이 오셨는데 메이크업하고 대기하는 시간 있잖아요.
네. 네.
뭐 머리를 한다든지 그럴 때 그냥 뿌려놓을 때도 있고.
네네네. 어, 어. 어, 마르면 안 되니까.
네, 그때그때 달라요.
음.
손이 잘 가더라고요.
잘 가요?
분사력도 좋고.
음.
저희는 고객님들한테 분사 이거 뿌렸는데 여기 띡 남으면 진짜 승질 나거든요.
네. 음, 그쵸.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통과를 했다.
어, 오, 인그리디언츠. 오, 이거 사봐야겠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오래됐죠. 그래서 샵에서 진짜 많이 쓰는 제품이고 얘는 약간 꿀광.
어.
네, 그래서 분사력도 너무 좋죠.
꿀광. 네. <gasps> 안개다.
고객님한테 보습력은 드리고 싶은데 이 뽀송함을 잃기가 싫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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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럴 때 뿌리는 것 같아요. 정말 얇게.
어.
많이 뿌리면은 이제 완전 꿀광이 되는 거고 정말 얇게 촥 뿌리고 끝내면은 그냥 정말 예, 예.
네네. 속만 딱 이렇게 태워주고.
옛날에 너무 유명했으니까 그때 많이 썼다가 신제품에 잠깐 호, 홀라당 했다가 이제 다시 쓰게 되는 그런 제품.
네. 어, 했다가, 어, 이거 뭔가 비탐자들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예쁘죠?
응.
돌체앤가바나의 프라이머인데요.
네. 음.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돌체앤가바나?
네.
참, 명품이잖아 하고 딱 써봤는데 미쳤네.
네, 네. 네.
명품 맞네 이거.
오, 어, 어, 어.
막 이런 느낌? 손등에 제가 발라드릴게요.
그, 그, 그,
완전 쫀쫀해.
오, 약간 그 때처럼 밀리는 타입이 아니구나.
에, 밀리면 이미 갖다 버렸죠.
음. 어, 그리고 약간 실키하게 마무리되는데요?
왜? 그래서 어?
되게 잘 쓰는데?
이놈 봐라? 국내 바이럴 많이 하진 않았는데 작년부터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써볼 기회는 없었는데 써보니까 미쳤다.
네. 미쳤어요?
네. 저, 제가 프라이머를 거의 잘 안 쓰는 편인데 얘는 좀 쓰게 되는?
네. 아, 잘 안 쓰는 편인데도 얘는 잘 쓰시는.
네.
이건 좀 별개지만 얘는 뭔가요? 너무 좀 궁금한데요, 지금.
아, 얘는 프랑스에서 파는 그 바세린 같은 친구인데 제가 패션위크 갔더니 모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다 쓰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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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우리나라로 치면 호랑이 크림처럼 뭐 피부에도 바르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에잇아워 크림 아세요?
어. 아. 네, 에이, 그 엘리자베스.
그런, 그런 결로 쓰시면 되는, 그리고 립밤으로 쓰기도 좋고, 그래서 항상 저희가 좀 갖고 다니는 피부 진정에도 좋고 출장 필수템 이 친구.
응. 어. 응. 아. 우와. 그러면 이거 베이스 하기 전에 조금 이제 건조한 부위나 진정 필요한 데나 그런 데.
네네, 맞습니다. 네.
어.
막 아토피처럼 떠 있는 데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근데 이런 애들은 진짜 얇게 펼쳐 발라야죠.
네. 얇게 얇게.
완전 바른 거 티 안 나게. 로드샵에서 제일 잘 쓰는 거는 클리오.
클리오?
네, 그래서 얘는 되게 얇게 굉장히 얇게 발리고 마무리감이 매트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입자가 너무 얇게 펼쳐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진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 이 패키지 처음 보는데 이거 뭐예요? 이번에 나온 거예요?
그러게 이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어, 얘는 오리지널이 안 써 있어요. 얘가 뭔가 다른 라인인가 보다.
그죠, 그죠? 음, 저 이 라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컬러가 웨딩 메이크업 할 때도 너무 잘 받겠다.
그죠, 그죠?
약간 핑배.
되게 많았는데 제가 아마 거의 다 써서 많이 없어졌을 거예요.
네.
클리오는 자본이 있으니까 뭐 핑베 말고도 쉐이드가 많겠죠?
응. 응. 응.
그래서 얘를 제가 거의 일 위로 뽑았던.
진짜요?
네. 컬러 예쁜 거는 뭐 당연하고 일단 그 정말 얇게 커버력을 딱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의 고급스러움은 그 얇은 베이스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응. 아. 응. 응, 응, 응.
밀착되어 보이는 그, 네, 그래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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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나 이거.
파우더도 이제 때에 따라 다른데요.
응.
모공 커버를 원한다면 저는 그냥 이거 추천드릴게요.
네.
이거를 바르잖아요?
네.
진짜 어려 보여요. 이런 데를. 얘는 좀 두껍게 바르고 털어내는 스타일이거든요.
응. 네.
그래서
일단 엄청 많이 없구나.
네. 털어내면 다, 다 털리니까.
네. 음. 아, 약간 블러 같아요, 쌤.
네.
<gasps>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블러질한 것 같죠, 갑자기.
네.
갑자기 스노우 필터 낀 것 같은.
네. 떡이 안 지네, 이게?
네.
이렇게 많이 바르시는데도?
근데 두꺼워 보이지 않죠?
네, 네, 네. 야들야들해 보여요.
네. 어려 보이죠, 갑자기.
근데 쌤 뭘로 털어요? 이 상태에서? 네, 어려 보이세요.
근데 이렇게 그냥 하면은 저는 되고요. 이게 외국인 분들은 이거를 완전 더 두껍게 발라요.
네. 음, 베이킹 메이크업처럼?
완전. 네, 네. 그래, 그 다음에 그냥 이런 애들로 이렇게 털어내는.
아.
근데 저는 뭐 굳이 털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 안 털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런 애들을 바르고 나면은 이제 망가질 때 여기 막 더럽게 되는 거 있죠.
응. 네, 네, 네.
그렇게 될까 걱정인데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어. 너무 잘 만들어요.
어, 내가 사야겠다.
얘는 중국 가서 사온 제품인데요.
어. 플라워노즈!
네. 근데 얘가 맨 처음에 저는 이거를 왜 샀냐면은 너무 예쁘잖아요.
응. 응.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얘네.
솔직히 이 케이스만 보고 미쳤다, 이건 안 살 수가 없지 이러고 샀는데 흰색인 거예요.
어, 어. 네.
그래서 아, 흰색 파우더?
어메.
아, 좀 이랬거든요.
어. 네.
근데 얘를 얇게 바르잖아요?
네.
제가 발라드릴게요.
네.
완전 얇게 하얗게.
응. 음, 음.
근데 이, 이 하얗게 만드는 게 좀 짜쳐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텍스처가 안 짜쳐요.
음, 약간 뜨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약간 인간미 없애는 느낌으로.
어, 오.
그래서 이거 많이 쓰고 있어요.
고와 보인다, 결이.
예, 예. 그래서 저한테 메이크업 하러 오시는 날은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을 약간 여신화 시켜주는 게 전 중요한데 그럴 때 이걸로 인간미를 없애드립니다.
음. 어. 인간미를 없애주는 파우더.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컬러 하나인가요, 쌤? 어.
얘가 아니요. 한 세 개 있었었어요.
아. 여신화시키는 파우더입니다, 여러분.
네네.
네.
제가 화장품 부자잖아요.
네.
화장품 거의 재벌에 가깝기 때문에 제 제품은 빵꾸가 잘 안 나요.
그쵸. 근데도 불구하고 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어, 얘 왜, 왜 이렇게 잘 쓰시나요, 쌤?
얘는요, 국내에 유명해지기 전에
와, 미쳤다. 미쳤다.
그 팝스타들이 많이 쓴다고 해서 제가 해외 가서 사왔던 제품들인데, 이제 국내에서 이제 아이돌 아티스트 분들이 쓰기 시작하면서 약간 입지가 다져지면서 약간 국내 바이럴을 많이 해서 요즘에 많이 알고 있는 제품인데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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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쁘다.
그래서 이 쉐이드를 제가 많이 쓰는 이유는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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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좀 웜한 메이크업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자주 하는 편은 아니어서 이제 웜한 느낌 원하시면은 그때 뭐 제품을 찾아오지, 평소에는 이제 제가 많이 쓰는 거 올려놓는 거잖아요.
핑크 느낌 좋아하시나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하이라이터는 요거를 되게 많이 써요.
음. 이거 약간 콧대나 이런 데 써주시는 거예요, 쌤?
맞아요. 그래서 다른 하이라이터랑 아예 달라요.
음. 네.
얘가 그, 네, 시미에이즈 건데,
심이지? 음. 어, 얘, 음, 얘는 약간 바세린광이네.
네. 그래서 발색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막 이 정도로 발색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얘를 이제 얇게 소량씩 사용해 주면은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아나는 거죠.
네. 네.
근데 얘는 반사빛이 너무 고와가지고 이런 정말 자연스러운 조명에도 예쁘고 이제 조명 비치면 더 예뻐지는.
음. 음. 무대 위에서도 이쁘고.
예, 네.
오, 와, 쌤이 화장품 재벌이신 쌤의 쌤이 빵꾸 날 때까지 쓴 하이라이터.
네. 예, 맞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애교살 치트키는 약간 <laughs> 제가, 제가 하트퍼센트랑 만든 제품이 있는데요.
음. <laughs> 오, 이게 쌤이랑 만든 거였어요?
네, 약간 출시된 지 좀 돼서 약간 뒤에 물러나 있던 친구인데 제 눈에 들어온 거죠.
어. 네. 네. 어, 어. 얘는 괜찮다.
그래서 제가 썼는데 이건 미친놈이다.
그래요? 그럼 쌤이 컬러를 추가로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하트퍼센트에서 리뉴얼 할 때 쉐이, 텍스처도 리뉴얼 해도 된대요.
네. 응.
그래서 제가 아니요, 텍스처는 이미 완벽해서 리뉴얼 할 게 없다.
응. 어.
절대 건들지 말아라.
텍스처 건들지 말아라.
예.
오, 뭐야?
정말 크리미하게 발려요.
엄청 크리미하네?
그래서 저는 원래 이 애교살 만들 때 저는 이제 눈 화장이 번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매트하게 먼저 다 잡아놓거든요.
어, 어.
그 위에 이 애교살이 예쁘게 올라가려면 정말 크리미해야 되는데 얘는 정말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고 굳어요.
네. 네. 어. 아, 픽스가.
네, 그래서 지금 제 애교살 보시면 제가 옆에서 보면은 애교가 하나도 없는 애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여기가 평면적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앞에서 보면 튀어나와 있죠.
오. 네네. 만드신 거예요, 이걸로?
만든 겁니다.
<gasps> 대박이다. 쌤, 그럼 이게 컨실러인 거예요?
이게 원래 기존에 있던 컬러들은 약간 젤 아이라이너처럼 눈에다 쓰는 거, 이거 아이라인 여기다 쓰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애교 위주로 남아있죠.
음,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뭔가 컨실러라기보다는 좀 진짜 애교살 메이커 느낌으로.
네, 네. 쉐이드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연어색 위주로는 약간 다크 있는 분들이 써주시면은 다크 커버도 되고요.
응. 눈 밑에 써주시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쓰면 좀 두꺼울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바르고 손가락으로 좀 펼쳐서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오. 그럼 선생님 지금도 애교살 이걸로 하고 좀 굳힌 다음에 펄땡이도 좀 바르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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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얘가 절대 안 지워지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막 진짜 힘든 노동한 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날 이제 다 지워지고 거울을 봤어.
어. 어.
애교살만 있어.
이사했어. 나 이사했는데도 애교살만 남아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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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gasps> 어.
이사해도 애교살 남아있어, 이거는. 진짜. 그래서 제가 인스타 보면은 물 샤워하는 영상도 있어요.
오. 네. 아, 그래요?
여기다 분, 분사하거든요.
네, 네.
아예 밖에 저 물 주는 호스로.
네.
근데도 안 지워집니다.
근데 애교살만 살아있어.
네.
<gasps> 어, 지속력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가세요.
네.
오, 너무 좋아요, 쌤. 아니, 쌤, 저 그거 궁금한 게 하나, 블러셔 뭐 잘 쓰세요? 블러셔인데 모공 커버까지 되고.
블러셔로 모공 커버를 할 생각이세요? 그러니까 블러셔를 이제 올렸을 때 갑자기 모공이 확 도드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는 이미 다 갖다 버렸습니다.
어, 아, 이미, 이미 일 차적으로 다 추려진 애들인 거구나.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블러셔는 이 클리오 건데요.
네.
일단 하이라이터와 블러셔의 중간 역할이라고 보면 되고요.
오.
인지님 생각을 해보세요.
네.
제가 얼마나 블러셔 한 게 지겹겠어요.
어. 네.
맨날 똑같은 색.
그쵸. 어.
근데 얘는 텍스처가
어. 뭐야? 뭐야?
미친놈이죠.
뭐예요, 이게?
정말 얇게, 근데 하이라이터 역할까지 해요.
어머. 이거 뭐야? 야, 나 이거.
제가 이걸 써보고 나서 너무 어, 블러셔 하는 게 너무 재밌어진 거예요.
네. 우와, 이거 진짜 처음 봐요.
맨날 똑같은 블러셔잖아요. 솔직히 너무 지겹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나마 좋아하는 게 이 디올의 블러셔인데 디올은 그래도 하이라이터 느낌은 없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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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얘는 하이라이터 느낌까지.
그니까.
지금 제가 세게 발라서 그렇지 베이스 위에 얹으면은 어, 이게 하이라이터도 아닌 것이 막 블러셔야.
네. 네. 어. 약간 쉬머쉬머하구나.
네, 요즘 애들 같아. 이런 느낌입니다.
어, 아이돌 약간 그런 표현도 하고.
네. 네.
아니, 발색력 장난 아닌데요, 쌤?
장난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반사빛이 있어가지고 막 색이 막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들어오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은 발색력이 돌았.
네. 네. 장난 아니야. 어, 활용도가 떨어지고.
근데 아무래도 하이라이터 역할을 하다 보니까 광대를 감싸듯이 발라주면은 뭔가 좀 힙해 보인달까?
응, 응.
응.
음. 요즘 제일 잘 쓰시는, 좀 좋아하시는 블러셔는 요거.
네, 네. 그러면 제가 또 브로우 덕후로서
응. 브로우 덕후시구나.
제가 브로우에 좀 미친놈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다 검수를 한 끝에 까져 있는 제품만 이만큼인데요.
어. 네. 네.
여기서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거는 톰, 톰포드.
아, 네. 네. 톰포드?
네, 톰포드 뭐 브로우 들어본 적도 없으시죠?
네. 응. 그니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응.
근데 한 올 한 올 너무 잘 그려져요.
네. 어. 어.
보면 자, 베이스를 안 해도
음.
장난 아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되게 하드하게 올라가잖아요.
네, 어머. 네.
그래서 유분기 있는 피부에 올려도 뭐 진짜 건조한 피부 위에 올려도 너무 잘 올라가는 거죠.
응. 쌤, 갑자기 손등에 눈썹이 생겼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지금 베이스도 안 했는데 우리 지금 손 씻고 와서 건조한 손인데
미쳤다. 네.
이런 식으로.
미쳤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사선으로 잡아주니까 실수 없이 잘 그리게 된다고 해야 되나?
네. 음.
근데 발색력이 적당히 진한데 그 저는 그게 올라갈 때 두껍게 올라가는 게 되게 싫거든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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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껍게 안 올라가요.
어.
두껍게 올라가면 촌스러워요.
네. 약간 딱 누가 봐도 나 눈썹, 약간 진돗개 눈썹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툭 치면 지워지고. 근데 얘는 그게 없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대박이죠. 진짜 아니 솔직히 저 마음 같아서는 일 박 이 일 부트캠프로 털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분량이 우리 편집자님.
여기 약간 미친놈이야.
<laughs>
광기 채널이에요, 지금.
아니 근데 아, 쌤도 이제 또 화장품 쪽에서는 한 관계 하시니까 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쌤.
예. 그러니까 보통 제가 광기가 있지, 이제 광기가 없는데 제가 지금 살짝 기빨렸어요.
네. 어? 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반응 좋으면 또 놀러와도 되나요?
아닙니다. 아, 예, 그럼요. 그때 제가 좀 작정하고 있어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저희 상은쌤 인생템 턴 거를 저희 채널 올라가는 거고, 상은쌤이 제 요 얼굴에다가 메이크업을 자유롭게 해주실 거거든요.
네. 네.
메이크업 너무 이쁘시죠? 요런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이제 해주실 거니까 요 메이크업 한 거는 상은쌤 채널 가셔서 보실 수 있, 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